두 손은 합장, 시선은 손끝을 향하도록 해주세요. 어깨가 불편하신 분은 두 손을 하늘을 향해 벌려서 진행하셔도 됩니다. 우타나 아사나. 내쉬며 상체를 앞으로 깊게 숙입니다. 손끝이 바닥을 향할 수 있게 정수리가 바닥 쪽으로 향하도록 합니다. 손끝이 바닥에 안 닿으면 무릎을 굽히셔도 됩니다. 아르다 우타나사나. 마시며 가슴 들어 시선 정면. 척추를 곧게 세워 앞으로 길게 늘려줍니다. 손끝은 바닥, 손끝이 닿지 않으면 무릎 위에 손을 올려두거나 무릎 굽혀 척추를 앞쪽으로 펴내는 것에 집중합니다. 차투랑가 단다아사나. 내쉬며 두 손을 바닥 짚고 발을 뒤로 보내 하이플랭크 자세에서 팔꿈치를 굽혀 몸을 바닥에 낮춰줍니다. 팔에 힘이 없으시면 무릎을 바닥에 두고 진행합니다. 우르드바무카 스바나아사나. 마시며 가슴을 열어 상체를 들어 올립니다. 어깨는 뒤로 열고 시선은 하늘 바라봅니다. 목이 불편하신 경우 시선은 정면 유지합니다. 호흡을 내쉬며 엉덩이를 높이 들어 올려 down dog 자세에서 비라바드라아사나 1 이어갑니다. 오른발 손 사이로 가져옵니다. 뒷다리는 앞사선 45도로 앞무릎 90도 직각으로 굽혀 상체 세워 올라와 두 팔을 하늘 향해 뻗어 손합장합니다. 시선은 손끝을 바라보고 척추를 길게 늘려 가슴을 활짝 열어 호흡을 깊게 들이마십니다. 호흡을 내쉬며 두 손을 바닥 짚고 발을 뒤로 보내 차투랑가 단다아사나. 호흡 마시며 가슴을 열어 상체를 들어 올려 up dog 우르드바무카 스바나아사나. 내쉬며 down dog.